문을 열면 확 트인 멋진 전망을 볼 수 있는 곳, 신축화 올 리모델링 미니투룸 구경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를 사랑하고 구미에 사는 구사사입니다. 진짜 리모델링 다운 미니투룸 구경 한번 해볼까요? 모델하우스 같은 세련된 인테리어, 아일랜드 식탁, 패브릭 블루톤 소파까지. 지간 위에 간접 조명과 타일을 사용한 세련된 포인트벽, 넉넉한 수납 공간이 확보된 주방에는 전자레인지와 최신 냉장고까지. 독립형 샤워기가 설치된 고급진 욕실. 이제 방 구경 한번 해볼까요? 베란다 방 창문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아주 좋았고 무광의 세련된 붙박이장이 눈에 띄었습니다. 몸만 들어와 전부 다 있어 모델하우스 같은 올 리모델링 미니투룸. 베란다에서 이 정도의 전망을 볼 수 있는 곳도 많지 않다. 비슷비슷한 흔한 인테리어는 나는 싫다. 세련되고 독특하고 고급진 인테리어를 원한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미가 정말 당긴다. 구미에 사는 사람들.